이천이십 년 칠월 교육청 시작하겠습니다. 자, 다항함수 에프엑스가 다음 두 개의 조건을 만족해요인데, 첫 번째 가조건에 따르면 에프엑스랑 f의 마이너스 x를 더한 합은 삼 엑스 제곱으로 시작을 할 거고요. 자, 다항함수에다가 마이너스 집어넣어서 더해버리면 무조건 홀수차항은 없어져 버리죠. 그래서 상수항만 남게 됩니다. 일차항이 없어요. 근데 에프 영이 마이너스 일이라. 그럼 여기 이 식에다 x에 영을 대입하면 마이너스 일 더하기 마이너스 일이 a란 얘기고, 그럼 a는 얼마다? 마이너스 이가 된다는 얘기지. 자, 이것이 지금 에프엑스인데 구하시오는 마이너스 삼부터 삼까지 에프엑스 디엑스입니다. 자, 이 에프엑스란 함수가 정확하게는 뭐 구할 수 있기도 있습니다만 그것보다도 말이죠. 자, 대충 에프엑스가 이렇게 생겼다고 치면은 마이너스 삼에서 삼까지 정적분한 값은 결국 f의 마이너스 x가 뭡니까? f의 마이너스 x는 얘를 y축 대칭 복사한 거잖아. 그러면 이 함수를 영부터 삼까지 적분한 이 부분하고 원래 에프엑스를 마이너스 삼에서 삼, 영까지 적분한 이 부분이랑 똑같을 거라는 거예요, 두 개가. 그래서 이 정적분식은 마이너스 삼부터 영까지 에프엑스 디엑스 플러스 영에서 삼까지 에프엑스 디엑스 이렇게 두 개로 나눠질 텐데 요 덩이가 영부터 삼까지 에프 마이너스 디엑스랑 똑같다는 거지. 그래서 결국 영에서 삼까지 이거랑 이거랑 둘을 더한 합, 요 녀석이죠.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일을 정적분한 거랑 값이 같아집니다. 이 계산해보면 이십일이 나와요. 이십 번 다항함수 에프엑스, 지엑스가 있는데, 자, 도함수가 이 차고 도함수가 일 차군요. 그럼 에프엑스는 삼 차고 지엑스는 이 차란 얘기인데 그 삼 차 함수하고 이 차 함수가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나요 라면 두 개가 서로 뭐든가 접한다는 얘기죠. 그죠? 자, 일단 첫 번째 기역 질문은 에프엑스의 도함수가 영과 사를 지나는 이 차 함수가 에프엑스의 도함수이니까 당연히 에프엑스의 그래프는 영에서 극대, 사일 때 극소를 갖는 그래프겠죠. 그래서 에프엑스는 영일 때 극대 같고요. 자, 지엑스는요. 지'이 마이너스 이엑스입니다. 그러면 영을 통과하니까 지엑스 그래프는 영일 때 극대를 갖는 이런 그림이 분명하죠. 그래서 에프엑스도 영일 때 극대, 지엑스도 영일 때 극대니까 둘 다 영에서 극대를 갖는다 그러면 기역은 참입니다. 맞고요. 자, 두 번째 니은에 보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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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있는 걸로 보아서 아, 두 식을 빼는 것이 좋겠구나. 오케이, 좋아. 두 개를 빼보겠습니다. 그러면 자, 두 함수를 서로 뺀 함수를 에이치엑스라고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당연히 h'x가 f'x에다 g'x를 뺀 함수일 거고 지금의 경우라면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가 되겠죠.
자, 생긴 것은 x축이랑 영과 이에서 만나는 그래프입니다. 그죠? 이게 h'입니다. 그럼 에이치엑스는요, 영일 때 극대를 갖고 이일 때 극소를 갖는 삼 차 함수 그래프로 이렇게 그려지겠죠. 자, 이런 그림인데 아까 이 나 조건이 있단 말이야. 에프엑스하고 지엑스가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난다는 것은 이 값이 영 되는 실근이 두 개란 얘기고, 결국 이 에이치엑스가 x축하고 접해야 됩니다. 그럼 x축이 극소값을 통과하게끔 이렇게 그려지든지 아니면 극대값을 통과하게끔 이렇게 그려지든지 둘 중에 하나인데, 이 경우라면 에이치 영이 영인 거고 이 경우라면 에이치 이가 영인 거죠. 여기가 좌표가 영이고 여기가 이니까. 그래서 이거 아니면 이건데 에이치 제로가 지금 에프 제로 마이너스 지 제로잖아. 얘는 에이치 투, 에프 투 마이너스 지 투고, 그지? 그럼 두 개 중에 아무거나 하나는 반드시 영이 돼야 된다기 때문에 니은도 참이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 디귿은요. 마이너스 일부터 x까지 에이치티 디티가 영보다 크거나 같고 싶어요. 이거니까 이건 그림이 이렇게 생겼으면은 아까 이 극소값이랑 같은 높이를 가는 점은 마이너스 일이죠. 극대값이랑 같은 높이는 삼이고요. 그러면 x축이 어디를 지나가야 되냐면 이렇게 위로 지나가 버리면은 마이너스 일부터 적분하면 음의 값이 나온단 말이지. 양수가 항상 나와야 되기 때문에 x축이 위로 지나가지 아니하고 밑으로 지나가는 이런 그림이란 얘기입니다. 자, 그래서 지금처럼 그려지면은 에이치엑스의 식은요, x 더하기 일에 엑스 마이너스 이의 제곱이고 최고차항 계수는 원래 요 녀석을 적분했으니까 삼분의 일이 붙는 이런 함수가 되는 거죠. 그럼 질문 내용은 마이너스 일부터 일까지 얘를 정적분하시오니까 이거를 그냥 적분을 하면 됩니다. 마이너스 일부터 일까지 얘를 전개를 해서 삼분의 일 집어넣고, 그지? x 더하기 일 엑스 마이너스 이의 제곱 dx 하면은 이가 나올 거예요. 그래서 이것도 참이 됩니다. 이십팔 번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항상 영보다 크거나 같으면서 주기가 삼이다. 그런 함수인데, 자, 이 정적분 값이 최소가 되고 싶어요 라고 돼 있거든요. 에프엑스는 뭔지 모르겠고요. 자, 이 녀석은요, 에프엑스에다가 마이너스 x제곱 더하기 일이라고 한 함수를 뺀 다음에 이 전체를 제곱한 값입니다. 이거거든요. 그러면 에프엑스가 뭔지는 모르겠지만 아무튼 이게 만약에 제곱이 없었다면요. 만약에 제곱이 없어서 생긴 것이 이렇게 절대값 기호가 있는 이런 함수였다면 여러분들 쉽게 이해할 수 있겠죠. 둘러싸인 넓이입니다. 넓이. 넓이가 최소가 되는 거고 제곱이 붙어버리면 넓이의 제곱값인데, 자, 어차피 둘러싸인 넓이가 최소면 제곱도 최소가 될 수밖에 없단 말이야. 그래서 이 함수는 어떤 그림이냐 하면은, 자, x축, y축이 그려져 있고요.
이 함수가 마이너스 x제곱 더하기 일이니까 이렇게 생겨먹은 그림이잖아요. 일하고 마이너스 일을 지나고 이 곡선이랑 에프엑스랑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의 제곱이란 말이야. 그럼 둘러싸인 넓이가 작으면 작을수록 적분값도 최소가 되지 않겠어요? 그러면 이 에프엑스가 마이너스 일부터 일까지는 이 곡선하고 똑같이 움직입니다. 이렇게 에프엑스랑 이랑 똑같은 거예요, 두 개가. 그러면 두 개 서로 빼서 적분해봤자 영일 거 아니야. 그치? 그런데 일에 일단 도달을 하면은 이 함수는 음수로 바뀌는데 아까 이 조건 때문에 에프엑스가 음이 될 수는 없단 말이죠. 그래서 이 에프엑스는 이 마이너스 일부터 일까지는 이 이차 함수랑 똑같은 모양을 가진 다음에 여점에, 이 점에 딱 도달을 하면은 이 마이너스 x제곱 더하기 일이 멀어져 가는 모습을 하염없이 바라보며 이 강가에 그냥 홀로 서서 이렇게 생긴 녀석이 되어줘야만 그나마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가 최소가 되는 이런 그림이라는 거죠. 여기가 이제 이까지는 영이 되면 되는 겁니다. 자, 그런 다음에 주기가 삼이니까 똑같은 모양이 계속 반복된다 이런 얘기잖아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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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이런 식으로. 자, 그럼 마이너스 일부터 영까지 둘러싸인 넓이는 삼분의 이일 거고요. 얘도 삼분의 이고 일부터 이 사이 둘러싸인 넓이 영이기 때문에 마이너스 일부터 이까지 에프엑스를 정적분한 값은 얼마가 되니? 삼분의 사가 나오겠죠. 그죠? 그리고 주기가 이제 삼이고, 자, 이 녀석은 지금 적분하시오가 마이너스 일부터 이까지 적분한 녀석의 몇 배입니까? 주기 함수니까 지금 전, 전체 구간의 길이가 이십칠이잖아요. 주기가 삼인데 아홉 배 하면 되는 거지, 그지? 그럼 삼분의 사를 아홉 배를 해주면 십이인가요? 이런 답이 나오게 되겠죠. 어, 삼십 번입니다. 어, 근래에 상당히 보기 드문 굉장히 고난도 문제였습니다. 어, 나형치고는 굉장히 어렵습니다. 굉장히. 예, 근데 뭐 어쨌거나 교육청에서 한번 출제된 적이 있는 거니까 뭐 불평불만 달지 말고 한번 풀어보도록 하죠. 에프엑스는 지금처럼 주어져 있는데 영을 기준으로 왼쪽 오른쪽 함수가 달라요. 자, 이 두 개의 그래프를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X축 그려놓고요. 영을 기준으로 왼쪽은 최고차항의 수가 양수인 이차 함수이니까 이렇게 생겨먹은 그림일 거고, 오른쪽은 최고차항의 수가 음수니까 또 위로 볼록인 그래프가 되겠죠. 그럼 엑스축하고 만나는 교점의 좌표가 오른쪽은 삼분의 t고요. 왼쪽은 마이너스 삼분의 t입니다. 당연히 이 극대점이자 꼭지점의 위치는 육분의 t, 여기는 마이너스 육분의 t겠죠. 자, 그런데 케이 마이너스 일부터 케이까지의 에프엑스는 케이에서 최대를 가져야 되고 케이에서 케이 더하기 일까지는 케이 플러스 일에서 최소를 가져야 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게 무슨 소리냐? 이 놈을 좀 알아야 되겠는데, 만약에 어떤 에프엑스가 이렇게 증가하는 그래프라면요, 케이 마이너스 일부터 케이까지 잡아봤자 반드시 케이일 때 최대를 갖기 때문에 이런 식의 조건을 만족합니다. 하지만 케이에서 케이 플러스 일을 잡으면은 이 구간 내에서는 케이 더하기 일일 때 최대가 최소가 아니죠. 그죠? 그래서 지금처럼 마냥 증가할 수만 없고요. 적당히 증가하다가 감소하다가 이렇게 돼야 된다는 얘기인데, 그러면 얘 그림처럼 생겨 먹었으면은 케이 마이너스 일과 케이하고 케이 더하기 일이 어디 위치하면 되겠냐 이거거든요. 근데 이제 그러다 보니까 말이죠. 영부터 삼분의 t까지 해당되는 이 폭이 지금 삼분의 t인데 이 값이 지금 주어져 있는 이 구간의 폭에 해당되는 일보다 크냐 작냐에 따라서 이 경우가 달라진단 말이에요. 이게 조금 많이 어려운 거죠. 그래서 자, 그러면은 일단 좀 큰 거부터 먼저 해보도록 하죠. 큰 거부터. 첫 번째의 경우는 삼분의 t가 일보다 큰 경우입니다. 음, t가 삼보다 큰 경우인 거죠. 그러면 이 영부터 이 사이까지 폭이 일보다 크기 때문에 k하고 k 더하기를 잡으면은 이 사이 어딘가 들어간단 말이야. 자, 그러면은 k가 적당히 이쯤 어딘가 k가 있고요. k 더하기 일이 얘하고 같은 높이를 갖는 지점까지 가주면은 이 구간 내의 점들 중에서 최소값이 k 더하기 일이 되고요. 이거보다 k가 더 오른쪽으로 가도 괜찮습니다. 근데 지금 이 문제의 질문은 k의 최소로 구하는 거기 때문에 지금 그림처럼 그려졌을 때가 k가 최소가 되고 이 점의 x좌표가 k면은 k 마이너스 일은 여기쯤 어딘가 있을 거 아니겠어요? 그럼 이 구간 내에 있는 점들 중에서는 k일 때가 최대를 갖기 때문에 가나 조건을 모두 만족하는 그림이 이런 그림인 거예요. 이게 k가 최소가 되는 경우다 이거지. 자, 그러면은 이 오른쪽에 있는 이차 함수에다가 k를 대입했을 때랑 k 더하기를 대입했을 때랑 값이 같아야 되니까 아까 주어진 식 중에서 이 식 있잖아요. 이게 두 번째 식. 여기에다가 k를 넣고 그 다음에 거기다가 또 뭘 넣네? k 더하기를 넣는 거지. 이 두 개가 값이 같아지는 경우가 이때가 실수 k가 최소가 되는 경우다 이거야. 자, 이 녀석은 양변을 전개해서 쭉 정리를 해보면은 k의 값이 금방 나옵니다. 얼마가 나오냐면 육분의 티 마이너스 삼이 나와요. 그리고 이것이 k의 최소값이니까 이 녀석이 이 문제에서 이야기한 지티가 되죠. 그래서 첫 번째 t의 범위가 삼보다 클 때는 지티는 이 녀석입니다. 나중에 적분하시면 육 지티 마이너스 삼이니까 여기다 여섯 배하고 삼을 빼서 적분하면 되니까 그건 별, 별 문제가 아니에요. 근데 이제 두 번째 경우가 좀 골치 아프거든요. 만약에 삼분의 t가 일보다 작아버리면 혹은 뭐 일보다 작거나 같으면 그러면 자, 이 그래프의 이차 함수 두 개가 영을 기준으로 왼쪽은 아래로 볼록이고 오른쪽은 위로 볼록인 건 맞는데 여기가 삼분의 t가 맞는데 이제는 이 폭이 일보다 작단 말이죠.
그러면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K가 K 더하기 일이 이쯤 어딘가 있어도 K가 여기 있을 수가 없단 말이죠. 이거보다 훨씬 더 왼쪽 어딘가 있습니다. 이렇게. 그럼 지금처럼 그려지면요, K 더하기 일일 때 최소가 아니죠. 그죠? 아니죠. 그래서 K를 조금 더 오른쪽으로 밀어야 돼요. 그럼 조금 더 오른쪽으로 밀어서 K가 음, 이 정도쯤 어딘가에 K가 있고요. K 더하기 일은 이거보다 훨씬 더, 어머머머, 잘못 지었다, 그지? 자, 다시 그래프 그리고 K가 이쯤 어딘가 있으면은 K 더하기 일은 여기쯤 어딘가 있어서 이 곡선 위의 점들 중에서 최소값이면 이 점 높이죠? 그러면 이때 K 더하기 일이 최소가 되니까 나 조건을 만족하는데, 그럼 K 마이너스 일이 어디 있냐면 K 마이너스 일이 이쪽쯤에서 여기쯤에 K 마이너스 일이 있으면은 어차피 이 폭이 지금 일보다 작으니까 이 구간 내의 점들 중에서는 K가 최대가 된단 말이야. 이거보다 K를 더 왼쪽으로 옮겨버리면 K 마이너스 일이 더 위로 올라간단 말이지. 이쪽이 K 마이너스 일이 될 거 아니겠어요? 이러면은 K일 때 최, 최대를 갖는 게 아니죠. 그래서 가조건과 나조건을 모두 만족하려면 K 마이너스 일일 때 높이하고 K일 때 높이가 같아야 되고 K 더하기 일은 훨씬 더 오른쪽에 어딘가 있어버리면 됩니다. 이런 그림이 되어주면 되는데, 이제 문제는 K 마이너스 일은 왼쪽에 있는 이 이차함수 곡선 위의 점이고요. K는요, 오른쪽에 있는 이 이차함수 곡선 위의 점이라는 거죠. 그래서 대입해야 되는 식이 다른 거예요. 아까 주어진 이 식 중에서 K 마이너스 일을 대입할 식은 위의 식입니다. 그러면 삼 곱하기 K 마이너스 일의 제곱 더하기 t의 K 마이너스 일이라고 하는 녀석이 이 점의 높이가 되고요. 그 다음에 이 점의 높이는 오른쪽 이차함수에도 대입을 해야 되니까 마이너스 삼 케이 제곱에 더하기 티케이가 되는 거죠. 이 둘이가 같아졌다 이거지. 그러면 이 식을 이제 전개를 할 건데 얘를 정리를 쭉 하면 말이지, 육 케이 제곱 마이너스 육 케이에 더하기 삼 마이너스 t라고 하는 식이 나와서 인수분해가 안 됩니다. 인수분해가 안 돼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눈물을 머금고 근의 공식을 써야 됩니다. 근의 공식을. 그러면 K는 짝수 공식을 써서요. 육분의 삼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삼의 제곱 마이너스 에이씨니까 음, 삼 마이너스 t 이렇게 될 터인데, 현재 지금 K가 분명히 요놈의 x좌표, 이 꼭지점보다 왼, 왼쪽에 있는 게 분명하죠. 이 꼭지점의 좌표는 육분의 t란 말이에요. 아까 t의 범위가 일보다 작으니까 육분의 t는 이분의 일보다 작습니다. 그래서 이 값도 k도 이분의 일보다 작아야 되기 때문에 플러스 마이너스 중에 마이너스예요. 뭐 사실 제곱을 할 거니까 별로 중요하진 않습니다만 이겁니다. 자, 그래서 얘는 정리를 하면 육분의 삼 빼기 루트 어, 육 티 마이너스 구 마이너스 육 티 더하기 구라고 하는 이런 식이 나오게 되는 거죠. 아니다, 육 티 마이너스 구구나, 그지? 육 티 마이너스 구 이렇게 생긴 게 나오게 됩니다.
자, 그래서 지금 현재 t의 범위가 삼분의 t가 삼보다 클 때는 요 녀석이고 얘는 지금 t가 삼보다 작을 때인데, 그럼 아까 처음에 주어져 있는 이 수치는 도대체 뭔가, <laughs> 이게 도대체 뭔가 하면은 말이죠. 지금처럼 케이 마이너스 일 높이랑 케이일 때 높이가 서로 같아지려면 t의 값이 너무너무 작아버리면 이 꼭지점하고 이쪽하고 이, 이 길이 있잖아요. 이 길이, 그지? 여기가 케이 마이너스 일이고 이 꼭지점이 딱 k가 되는 이 순간일 때가 지금 현재 문제의 조건을 만족하는 t의 최소가 되는 순간이고, 이 경우가 지금 이 범위에 들어가는 케이스라는 거지. 그치? 자, 어쨌든 간에 지티라고 하는 녀석은 t가 삼보다 클 때는 이 함수고요. t가 삼보다 작으면서 이, 버, 이 범위보다 클 때는 이 함수니까 얘네 둘이를 여기다 대입을 해서 어, 빼 삼을 빼고 여섯 배하고 제곱하고 뭐 적분하는 건 별 문제가 아니잖아요. 식구하는 게 좀 더러워서 그렇지. 내 경우를 이 두 가지로 나눠서 풀어야 된다는 사실을 인지하기가 상당히 좀 골치 아픈 그런 아주 고난도 문제가 되어버렸어요.